그런데 요 아가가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외로운 사주지. 사실 일찍 시집가면 이제 한번 갔다 올 수가 있고, 이 아가는 그런데 성과를 좀 죽여야지 그것 때문에 욕 많이 먹었다. 요 아가가 남자 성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남자가 들어와도 떠난다. 안 그러면은 내 주변에 사람이 안 남아있다 그러셔요. 그러니까 외로운 사주지요.
뭐 앞으로도 좀 없을까요?
앞으로도 없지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운현궁의 혜령제자입니다.
사주를 하나 가져왔는데요.
네.
네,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우리 여아가는 먹을 복 하나는 타고난 자손이구만. 또 여아가 성정 자체가 좀 남자다운 기질도 있고 호탕하면서 좀 주장이 강한 성격이다 그러셔요. 그런데 여아가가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외로운 사주지. 사실 일찍 시집가면 이제 한번 갔다 올 수가 있고, 그래서 그게 외로운 사주라서 그래요. 타고 태어나기를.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자기의 강한 성격이 이제 간혹 나올 때도 있고, 좀 남자다운 성격이다 보니까 좀 주장이 좀 강하게 펼칠 때가 있다 그러십니다. 예.
그런 성격 때문에 이 사람은 사회생활에서 득을 볼까요? 아니면 조금 실을 볼까요?
손해죠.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 주변에 평판이 이 사람에게 그렇게 좋다 소리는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완전히 뭐 정말 결점 없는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라, 왜 조금 욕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좀 이렇게 호불호가 좀 있다. 이 아가는 그런데 성과를 좀 죽여야지 그것 때문에 욕 많이 먹었다. 할머니께서.
또 외로운 사주라고 또 하셨는데 어떤 좀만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요 아가가 남자 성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남자가 들어와도 떠난다. 그래서 요 아가 성과를 좀 죽여야 된다. 안 그러면은 내 주변에 사람이 안 남아있다 그러셔요. 그러니까 외로운 사주지요. 네, 쓸쓸하다, 외롭다. 인생이 왜 이렇게 외롭나. 내 주변에 좀 이렇게 괜찮은 사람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. 그러면서도 이 사람의 성격을 좀 강하게 타고 태어나다 보니까 그거를 내가 자꾸 좀 갈고 닦고 해야 되는데, 근데 또 돈복은 많잖아요. 그러니까 부족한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성격 굳이 죽이면서 안 살고 싶은 거야. 그러면서 외롭지도 않고 싶은데 그렇게는 안 되는 사주지, 이 사주는.
그러니까 앞으로도 고치기 좀 쉽지 않겠네요.
더 힘들지요. 그대로 간다고 봐야 되지요.
혹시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거나 뭐 그런 사람도 있을까요?
그냥 오빠 동생 하는 사람만 있습니다. 네, 만나는 사람은 없다 그래요.
뭐 앞으로도 좀 없을까요?
앞으로도 없지요. 쉽지 않다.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남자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보통 남자들은 또 잘 못 들어오고요.
사람들이 보는 이 사람은 좀 어떤 사람일까요?
좀 더 안 좋은 영향으로 다가가지요. 이 사람이 그 자기의 좀 강한 성정을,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사실은 사업을 하면 제일 좋고, 내가 이제 대장이 돼서 좀 이렇게 내업을 하면서 살아가라 하는 사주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해야 주변 사람들에게 그래도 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제 연예계에 계시다면 좀 주변에 평판이 안 좋죠. 자기밖에 모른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이제 먹을 복을 타고나고 돈복을 타고났기 때문에 뭐를 하면 이 사람은 돈이 붙습니다. 그렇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리치 올라가 있다. 라고 보여지죠.
8월 달쯤에 뭐 하나의 작품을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. 혹시 그거는 좀 어때 보이세요? 잘 될 것 같으신지?
중간 정도 하시겠대요. 예, 완전히 대박 터지는 건 아니라 그러셔. 예, 예.
이분 누군지 말씀드릴게요.
예, 예.
이분은 그 고현정 씨. 이분 앞으로 좀 어떻게 행보가 어떻게 될 것 같으실지 좀.
예. 요 아가는 앞으로 여기 성격을 조금 이제 본인이 갈고 닦아서, 왜냐하면 나이 들수록 더 외로워진다 그러시 할머니가. 그 부분을 내 주변에 항상 사람을 좀 많이 챙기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더 부드럽게 유하게 좀 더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분이 60 들어서면서 진짜 외로워진다.
그러면은 혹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을 좀 만나면 좋을까요?
이 사람은 자기 성격 받아줄 수 있는 사람 만나야 돼요, 사실은. 좀 품어주고 보다듬어주고 이런 좀 큰 그릇을 가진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, 이 사람 품어줄 수 있는 남자가 그렇게 돼버리면 굉장히 좁아지죠. 고를 수 있는 폭이 좁아져요. 별로 없어요. 다 나가 떨어진다 그래. 이 사람 기운 자체도 굉장히 센 기운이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다 이제 좀 조금 왔다가도 틱 나가버리고 왔다가도 틱 나가버리고 이렇게 된다. 그러니까 자기는 계속 혼자 있을 때는 외롭다.
이런 성격이나 이런 기운 때문에 또 앞으로 결혼도 사실상 쉽지 않은 거예요.
쉽지 않죠. 이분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 그게 좀 있거든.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생활이 또 더 힘드셨을 거예요.
마무리로 이 사람이 좀 조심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개선돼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.
이 할머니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요 아가는 성깔 좀 죽여야 되겠다 하시고, 그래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 마음에 이런 어떤 병 아닌 병이 계속 와요. 우울증이 왔다 갔다 한다 그래요. 조금 괜찮았다가 또 다시 우울했다가 괜찮았다가 우울했다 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신다 그러거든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관리를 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